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웬일로 정장을 입고 있죠. 여기는 한국이 아닙니다. 네, 저는 지금 스페인에 있고요. 연구자 회의가 있어가지고 마드리드에 오게 됐어요. 네, 저희 지방간 임상시험하는 것들이 이제 많이 생겨서 저희 병원도 참여를 하게 돼서 어떤 임상시험이고 뭐 어떤 환자분들이 참여를 하면 좋게 되는지 이제 이런 거 수업을 받으러 왔습니다. 그 아직 시차 적응이 안 돼서 머리도 <laughs> 떡지고 너무 졸리고 <clears throat> 목도 좀 갔거든요. 근데 어차피 지금 잠들면 안 될 것 같아서 어, 오늘 유튜브 방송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다룰 주제는 어, 저희 오랜 구독자분인 빌리프님께서 또 이거 아이디어를 주셨는데요. 근데 빌리프님은 진짜 똑똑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가 저보다 더 잘 떠오르시는 거죠? 그 빌리프님이 주신 아이디어 보면 어, 그때 아마 간신증후군 때 이제 그 올려주신 글인데, 한의학에서는 간이 약하거나 안 좋으면은 화를 잘 낸다는데 이게 현대의학으로 설명이 되는 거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간이 안 좋으면 정말 화를 많이 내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간이 안 좋으면 화를 낸다는 거는 서양의학적인 관점은 아니고 동양의학적인 이제 한의학에서 이제 유래가 된 표현인 것 같아요. 뭐 한의학에서 간이 기랑 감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간의 기능이 약화가 되면 화를 잘 낸다. 제가 나름 저희 동생이 한의사라서 요 정도는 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도 조금 그럴 수 있냐, 현대의학으로 좀 설명이 되는지, 저는 오늘 그래서 정말 간이 안 좋은 사람이 회, 실제 화를 좀 잘 내시기도 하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 네 가지 정도 이유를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간이 안 좋으면은, 간이 기능이 떨어지면은 빨리 피곤해지잖아요. 근데 사람은 피곤해지면 짜증이 많이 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간이 원래 뭐 해독이라든지 이런 뭐 대사를 담당하다 보니까 조금만 간이 안 좋아도 피곤함을 느끼는데, 그런 피곤한 상태가 심리적 스트레스나 감정적인 불안을 더 높여서 조금 이렇게 화를 잘 내게 되는 것 같다. 이제 요게 첫 번째 설명이고요. 두 번째 설명은 호르몬 불균형을 저는 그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이 생각보다 호르몬 대사에도 되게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래서 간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라든지 아니면 성호르몬이 균형이 좀 깨지고 이것 때문에 감정 기복이 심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 우리 간경화 환자 호르몬 불균형은 조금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인데요. 우리 간경화 환자 칠십 퍼센트가 남자인 거 알고 계세요? 우리 간 환자분들은 원래 남자 환자가 더 많고 여자 환자가 조금 이제 적은 편인데, 이 간이 안 좋은 남자 환자분들은 몸 안에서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고 여성 호르몬의 비율이 올라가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제가 간경화 남자 환자분들이 발기부전 문제를 많이 겪는다고 이제 얘기 드렸는데 그런 거랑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결국 남성 호르몬은 줄고 여성 호르몬은 늘어나는 게 남자들 얘기하는 이제 남성 갱년기처럼 되고요. 이게 좀 심한 분들은 제가 지금 자료 사진을 보여드리겠지만 여자처럼 이게 가슴이 봉긋하게 올라오는 여성형 유방 같은 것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호르몬, 특히 성호르몬 불균형이 생기게 되면은 사람이 이제 좀 짜증이 나고, 실제로 왜 갱년기에 보면 뭐 남자든 여자든 많이 예민해지고 짜증나고 이제 그런 것들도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어, 두 번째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세 번째는 아마 여러분 어느 정도 짐작하셨겠지만 간성뇌증과의 관계입니다. 이게 간경변증 같은 경우에 나중에 후기가 되면은 이 대사작용, 특히 해독작용을 하지 못해서 우리가 이제 몸에 있는 독이 한번 걸러져서 이제 돌아다녀야 되는데 간이 안 좋으니까 이게 바로 다이렉트로 머리로 올라가게 되는 거를 간성혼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간성혼수면은 뭔가 되게 주무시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간성혼수가 등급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 이천십구 년에 대한간학회 간경변증 진료 가이드라인인데요. 간성혼수 등급이 크게 보면 지금 이제 다섯 단계 정도로 나눠져요. 그래서 최소 불현성 간성혼수, 이거는 이제 밖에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미묘하게 신경학적 검사를 하면은 조금 늦어지는 것. 예를 들면 우리가 운전할 때 브레이크를 밟는 속도가 있잖아요. 근데 막 되게 티날 정도는 아닌데 이 브레이크 밟는 속도를 전문적인 검사를 해보면 살짝 느려지는 정도? 이거를 이제 최소 간성 혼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간성 혼수 일 단계는 약간 경미하게 인지장애 혹은 행동 변화가 보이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친하지 않은 사람은 잘 모르고요. 같이 있게 되는 가족들은 약간 눈치를 챕니다. 어, 조금 기분이 떠 있는데? 어, 오늘 조금 잠을 많이 안 자고 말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게 이제 간성혼수 일 단계고요. 간성혼수 이 단계부터는 약간 이제 지남력 장애가 좀 생겨서 뭐 약간 낮인가 밤인가? 이게 좀 헷갈리기 시작하고 대화는 여전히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신체 검진 해보면 퍼덕 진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손가락을 이렇게 편 상태에서 손, 이렇게 손 벌리고 있으면은 여기가 이제 덜덜덜덜 떨리는 이런 게 이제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간성혼수 삼 단계 들어가면 이때부터 이제 조금 주무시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되고, 간성혼수 사 단계에서는 아예 이제 코마 상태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 간성혼수의 약간 최소 간성혼수나 일 단계 간성혼수에서는 그러니까 밖에 사람들은 그냥 어느 정도 의사소통은 되지만 약간 좀 이렇게 화를 내거나 아니면 감정 기복이 좀 심하거나 이제 그렇게 되고요. 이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는 이제 클리블랜드 미국에서 환자들한테 그 교육 자료인데요. 이런 게 있으면 간성혼수를 한번 의심을 해봐라 라는 자료입니다. 지금 보시면 약간 이제 화를 잘 못 참고 막 이렇게 욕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기분이라든지 인격이 좀 왔다 갔다 아침에 달랐다가 막 점심 때 달랐다가 이런 거, 그리고 기억을 잘 못하고 어디 집중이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약간 수면 패턴이 바뀌어가지고 밤에 잠을 안 자고 계속 보호자를 괴롭힌다든지, 아니면 이제 잘 못 걸어가지고 막 다리가 꺾이면서 넘어진다든지, 아니면 이제 자기 케어가 안 되는, 뭐 실제 우리 세수하고 이빨 닦고 이제 이런 것들이 안 되면 간성혼수 초기 단계를 의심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간성혼수 초기 단계를 우리 보호자분들께서 봤을 때는 어, 이게 간이 안 좋아서 화를 잘 내네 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간경변증 중에서도 술을 먹어서 간이 안 좋아진 분들의 경우에는 사실 알코올이 간에만 영향을 미쳤겠습니까? 뇌에도 영향을 미쳤겠죠. 그래서 알코올 치매가 이제 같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 알코올 치매, 알코올 뇌손상 이런 게 있게 되면은 뇌가 손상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전두엽을 조금 더 많이 건드린다고 합니다. 이 전두엽이 바로 사람의 감정 조절이라든지 아니면 충동 억제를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화를 좀 잘 내는 그런 증상, 뭐 짜증도 많이 내고 불안해하고 이런 게 나타난다고 해요. 그래서 간이 안 좋은 사람이 화를 잘 내냐? 뭐 이거는 제 개인적 의견으로는 현대의학으로 충분히 설명할 수 있고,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그냥 조금 피곤한 것 때문에 짜증이 많이 나는 거, 그 다음에 호르몬 불균형, 그 다음에 간성뇌증 초기 증상, 알코올 치매로 인한 거, 이렇게 설명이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사실 이거에 대한 직접적인 현대의학적 연구는 없어요. 실제 화를 잘 내는 거에 대한. 근데 이제 요 정도로 좀 이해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궁금함이 좀 풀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 주신 빌리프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